안녕하세요. 오늘 쌤이 스칼렛 조하슨 만들어주신다고 해가지고 <laughs> 오늘도 열심히 운동하러 왔습니다.
그런 적 없습니다. 오늘 사람 많기 때문에 인사 생략하고 찬스 피트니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승리호 팔 잘린 여자 액션배우 조아라 왔고요. <laughs> 자, 오랫동안은 비키니 한번 입어보도록 빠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자, 지금 하실 운동은 우리 플라이인데요. 딥스 라인의 플라이예요. 자, 여자분들이 우리 딥스라는 하는 운동은 아랫가슴을 만들어주고 뭐 삼두를 만들어줘요. 근데 여자분들이 딥스를 할 수 있는 분들은 생각보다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케이블을 이용해서 케이블 딥스를 할 거예요. 플라이라고도 하죠. 근데 딥스 라인에 플라이를 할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찍어 누르는 거야. 그때 이때 앞으로 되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예, 맞아요. 그냥 아래로 찍어 눌러야 돼요. 어깨 돌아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그렇죠. 내일 아픈 건 그럼 너예요.
네.
자, 안 돌아가게 가고 그대로 찍어 눌러주는 거예요. 자, 우주의 기운을 모아서 가슴을 모아주면 가슴이 작은 분들도 그냥 그렇죠.
네. 영혼까지 끌어모으는?
그러면 이게 안 닿을 정도로 갈 거예요. 근데 어깨가 뒤집어지게 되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만 좀 주의시키고 제가 좀 계속 세팅 잡아드릴 거예요.
네.
맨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는 무게로 갈 거예요. 자, 우리 준비 운동은 이미 끝났으니까 바로 들어가도 되고. 자,
나 벌써 힘 빠졌는데?
닥쳐. 아, 이거 마이크 있네. 큰일 났다. <laughs> 마이크가 여기 있는 거 까먹었어. 나 이거 다른 사람이 촬영해갖고 이거 안 들렸었는데. 자, 그대로 내릴 거예요. 꽉 더 숙여보세요. 그렇지. 오케이. 그대로 풀고.
이것도 힙힌지 줘요?
그대로. 둘, 쭉 모아주는 거야. 그렇지. 셋. 지금 어깨 안 아프시죠?
네.
자, 넷. 그렇지. 이제 영혼까지 끌면서 하면 돼. 다섯. 무게중심 그대로 발바닥에 다 박고. Good. Good. 여덟, 아홉. 존나 멋있어. 헐크 같아. <laughs> 스칼렛 헐크. 자, 계속 갑니다. 자, 다시 쭉 가슴 이쪽 안쪽 모이는 느낌 아직은 안 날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그래도 잘하고 있어요. 마지막 하나.
난 겨드랑이 있는 데가 답답한데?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여기가 답답한 거 맞아요?
거기에요. 되게 잘한 거예요. 거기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딥스 할 때도 원래 보통은 밀면서 삼두가 먼저 들어가는데 사실 얘는 몸이 숙여져 있었고 가슴 쪽에 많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사용하는 게 되게 잘하신 거예요. 말씀드렸지만 딥스 라인의 플라이예요. 아래쪽 가슴도 모일 수 있게 밀어주는 게 정답이에요. 당연히 그러니까 예, 이 소흉근 라인이 발달되고 마지막에 밀어주니까 가슴도 짜질 수 있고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그럼 나 자극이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죠?
이제 무겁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지금은 이거 처음 하시는 건데 지금 되게 잘하는 거예요. 원래 예전에 이거 안 시켰던 게 어깨 라인이 막 날라다녀 갖고 다칠까 봐 안 썼던 거고 지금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하실 동작은 체스트 프레스고요.
체스트 프레스라 하면 자, 대흉근 라인을 잡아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 자, 가슴 운동은 굉장히 여러 가지 각도에서 해주는 게 골고루 가슴 근육이 커질 수 있어서 여러 가지 운동을 계속 해볼 거예요. 우리는 요번에 촬영하시면서 이두랑 어깨 라인이 너무 많이 나가갖고 오늘 등 운동은 아까 준비 운동으로 arm pull down을 시킨 거고 가슴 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뭐 많이 해보셨으니까 기억은 날 텐데 오늘은 중량을 줄 거예요. 그래서 많이 하지는 않고 교정용으로 쓸 거예요. 중량을 줬는데 어떻게 교정용으로 들어가? 충분히 늘 수 있어요. 그냥 가벼운 무게로 내가 했던 무게를 하다 보면 힘이 빠지게 되면 뒤틀어지는데, 자, 무게를 넣고 횟수를 줄일 거예요. 호흡은 발살바 호흡법이라는 호흡을 해서 몸이 아예 흉통이 안 움직이게 잡아놓고 그 다음 많이 내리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밀어주는 것만 할 거예요. 자, 항상 의자 위치는 내가 운동할 위치에 놓고, 우리 둘은 키가 비슷하니까 저랑 그냥 비슷하게 하면 돼요. <laughs> 웃어? 슬픈 건데? <laughs> 자, 그대로 가면 맨 처음 할 건 어깨를 이렇게 꼽는다는 느낌이 아니고 어깨를 틀을 내리는 느낌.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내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밀어주시고, 그대로 내리고 밀고, 그대로 내리고 밀고. 자, 이 느낌. 근데 우리 아라 배우님은 호흡을 하면서 흉곽이 밀리니까 호흡을 먼저 마시고 가는 거예요. 자, 다시 호흡 마시고.
다 하고 숨 쉬어요?
네, 아예 호흡을 꽉 참고 들어갈 거예요. 자, 가겠습니다. 발살바 호흡법이라고 그러고요. 말씀드렸지만 오늘 중량을 밀기 위해서 호흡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지. 일단 되면 어깨 틀 너무 잘 내렸어요. 호흡 마셔보세요. 꽉. 그렇지. 이제 그대로 내리는 거야. 하나, up, 후. 다시 호흡 마시고 내리고 후. 자, 셋. 그렇지. 후. 자, 넷. 후. 다섯. 후. 자, 너무 잘한다. 자, 후. 마지막. Good. 후. 놔두시고요. Good. 자, 지금 우리 아라 배우님 몸무게는
20kg.
그거에 딱 이 정도 곱한 정도인데, 가벼운 무게죠. 근데 오늘 사실 무게를 여기에서 끝날 게 아니고 오늘은 안 들어봤던 이 무게까지 밀어볼 거예요. 한쪽에 10kg씩. 지금 얘는 5kg씩 단 거고요. 여자분들이 보통은 이 무게도 버거워요. 근데 특히 그리고 아라 배우님처럼 이제 체중이 적게 나간 분들은 훨씬 힘들겠죠. 근데 저거까지 밀 수 있느냐? 예, 지금 요 정도로 하면 밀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우리가 깔짝깔짝 하느냐? 아니에요. 방금처럼 내렸다가 힘 받친 다음에 밀어볼 거예요. 횟수를 10개 하는 게 아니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갈 거고요. 요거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들고 몸 마셔서 힘 잡고, 그렇죠. 어깨를 지금은 뭐냐면 꼽아놨다 그래요. 그게 아니고 틀을 내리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호흡 마시고 good, 내리고 밀 거예요. Up, 후. 다시 호흡 마시고 후. 다시 후. 다시 후. 다시 쭉. 마지막 하나만 더 할 거예요. 쭉 이제 밀어주세요. 후. 오케이. 놔두시고요. 플라이를 맨 처음에 했고 딥스 라인에, 그리고 체스트 프레스. 이제 인클라인 벤치를 할 거예요. 인클라인은 우리 위쪽 가슴, 실질적으로 자극이 제일 크게 오는 곳은 바로 이렇게 팔자를 그리면 여기가 자극이 제일 커요. 근데 이제 연습을 많이 하시다 보면 정확하게 여기만 쓰는 게 아니고 밀면서 쭉 근육을 올려줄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얘가 오는 게 맞아요. 근데 얘가 팔이 너무 회전이 되면서 가면 어깨 근육이 긁히기 때문에 그대로 내려주는 거. 너무 욕심내서 아, 나 자극받아야지, 그래서 너무 찍게 되면 무조건 날아가니까 힘 받을 수 있는 만큼 내리는 거예요. 자, 예전에 우리 아라배우님 하실 때 여기 맨날 아프거나 올라왔어요. 근데 지금 사실 이 라인을 잡고 하면 전혀 안 아플 거예요. 자, 뭐 방법 따로 안 가르쳐도 지금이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자, 가보시고요. 자, 그렇지.
어? 얘는 어디 정도?
얘도 역시 이 정도.
요 정도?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틀 내리고, 오, 너무 잘했어. 이제 내리면 돼. 하나, up, 쭉, good, 둘, 셋, good, 넷, 나이스. 다섯, 여섯, 일곱, 오, 범위 조금 더 높여볼까요? 여덟, 자, 아홉, 팔꿈치 안 돌아가게. 마지막, 열, good.
팔꿈치 안 돌아가기가 뭐예요?
그렇게. 네, up. 오케이, 내려놓고 휴식. 지금 목 아프셨어요? 전혀 안 아파요. 이제 뭐냐, 라인만 잡으면 안 아파요. 그때는 우리 어때요? 목 자체가 불완전하고 정렬이 안 일어나는 상태에서 계속 운동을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게 턱이 빠지면서 힘이 많이 들어가거나 이런 게 되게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어느 날 컨디션 좋은 날은 괜찮아. 근데 컨디션이 안 좋은 날도 우리 운동할 때 있잖아요. 그럼 뭐만 해도 그냥 걸리는 거예요. 요즘은 근데 그렇다고 해갖고 요즘 촬영을 내가 안 하는 게 아니잖아. 촬영도 잘하고 이러는데 그래도 우리가 운동하는 시간이 쌓여있잖아요. 그러면서 어느 정도 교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제가 스트레칭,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 시켜줄 때 엄청 좋아졌네요 뭐 말씀드린 거고요. 골반 같은 경우도 왼쪽이 만성으로 들어갔었는데 요즘은 뭐 양쪽 아파. 근데 다 그렇게 움직이면 누구나 다 아파요. 네. 근데 만성보다는 훨씬 낫다는 거. 아까 중간중간 런지 하실 때도 너무 잘하셨어요. 그냥 천천히 천천히 가면서 예전에 런지 하면서도 무릎 아팠는데 이번에는 무릎도 안 아프고 되게 잘하셨거든요.
맞아, 맞아.
예, 그쵸. 천천히 고쳐가면 되는 거예요. 잡고.
네, 믿습니다.
그래요. 살을 좀 빼볼까요? 자, 얘 어떻게 잡냐면 우리가 내려갈 때 그냥 90도 되는 각도로만 잡으면 돼요.
네, 살을 좀
예, 그쵸.
요 정도만
그 정도만 잡으시면 돼요. 자, 밀고. 자, 우리 이 무게도 처음 쓰는 무게예요. 우리 아라 배우님이. 자, 갑니다. Go. 하나, up, 쭉. 그렇지. 둘, good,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우, 아홉, 마지막 열. 오케이, 놔두세요. 오늘 가슴 운동 세트만 딱 잡아놨으니까 오늘은 딱 여기까지 들어갈 거예요.
네.
내일 또 촬영도 하시고. 자, 오늘도 찬스 피트니스 조아라 배우라 했습니다.
안 붙어요, 안 붙어요, 오늘.
자, 아니야, 잘 붙어. 자, 빨리 뭐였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이었나?
구독, 좋아요.
난 창피해서 이것도 못하겠어. 자,
뭐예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었나? 너무 창피해.
와, 갑자기 나 찍는 나도 굉장히 창피해졌어 방금.
이거 그대로 올렸잖아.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내 친구가 아, 이게 좋다. 나는 못하겠다.
그러면은 그 마지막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만 아라배우님 걸로 같이 쓸게요.
그래, 그래서 딱, 그것만 따섰어.
그냥 따서 쓸게요. 그냥 계속 무한재생으로 해서.
그치, 그치.
어, 그치.
그건 볼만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내 친구가 아, 이게 좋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내 친구가 아, 이게 좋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내 친구가 아, 이게 좋다.